아비님 중학교 때 여러분들도 문득문득 자기다움이 하나씩 나올 때가 있잖아. 그거를 외면하고 살아서 그렇지. 아비님도 잠깐 그때 무슨 시화전, 시화전 할 거니까, 야, 시화전 할 거니까 니들 시 써서 내 그러면서 무슨 국어 시간에 다들 시를 써서 내라는 거야. 그래서 뭐 애들 다 쓰- 남자들은 또 특히 시 쓰는 거 싫어하잖아. 특히 시를 쓰라고 하니까 또. 그러니까 또 장난스럽게 뜨면 혼나, 쓰면 혼나고. 그래갖고 뭐 할 말 없잖아. 그래서 그냥 이러고 있다가 그때 내가 자기다움이라는 거, 자기다움이라는 거. 여태까지 나는 아비님은 특히 어릴 때 되게 맞춰서 살았단 말이야. 타인의 그, 타인의 그 기준에 대해서 굉장히 맞춰 살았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니까 뭐 욕이라도 덜 먹어야지. 그래 맞춰서 살았는데 그 순간에 그냥 나보고 시를 쓰라는 거야. 그래서 시를 쓰는데 뭐 효도, 뭐 생각나는 게 효도, 뭐 어머님의 마음, 뭐 이런 거 생각하니까 멋있게 쓰긴 썼는데 안 써지는 거야 도대체. 써질 리가 없지. 무슨 어머님의 마음이야 중학생이. 그러다가 아 이게 맞아, 이게 뽑힐 게 아니구나. 그래서 아 그냥 어차피 뭐 여러 가지 뭐 사십 개 오십 장에 써 있는 그 종이 중에 그냥 연습장 한 장에 그냥 쓰는 건데 그래갖고 대충 썼다? 아니 대충 쓴 게 아니고 그냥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썼어. 어, 내 마음 가는 대로 썼어. 그냥 뭐 나는 내가 그냥 재미있게 재미있게 그냥 내가 내가 유쾌 내가 유니크한 그냥 내가 유쾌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내 감성이 막 발상으로 전환되는 그거. 그래갖고 그때 내가 그래서 그, 그 당시 우리 때는 오락실이었거든. 지금 피씨방이지만. 이제 오락실이라는 걸 나는 어쨌든 오락실 그 나, 나에게 그 오락실이라는 그곳은 나의 상상력이 자극되는 유일한 그 학교 걸어오면서 중간쯤에 있는 오락실. 아니 스트리트 파이터 투 세대거든. 스트리트 파이터 투 아나? 여러분? 그거를 넘어가던 그 시절. 하여튼 그 시절에서 아비님에게 오락실이라는 것은 유일하게 아비님이 나답게 나의 그 영감을 자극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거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그냥 장난스럽게 썼다? 장난스럽게 썼는데 그게 진짜 장난은 아니고 그냥 내 몰입돼가지고. 그래서 그걸 어, 언제 어떻게 썼냐면 하도 쓸 게 없어서 고민, 남자들은 시 쓰라 그러면 거의, 거의 한 사십오 분 수업이면 한 삼십 분 이상을 그냥 고민합니다. 쓸 게 없으니까. 아비님도 마찬가지였어. 그 그래서 오락실이라는 그 주제로 단 오 분만 쓴 거야, 그게. 한 십 분 끝나기 직전 내야 되니까. 한 오 분? 칠 분? 그 정도에 막 쓴 거야. 이제 자극을 받아가지고 에라씨 모르겠다 해가지고 그냥 내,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내 흐름 따라 내 마음속에서 울리는 그 흐름 따라 쓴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는 굉장히 나답지 않은 일이죠. 평소에 나같지 않은 행동이었어. 그래 냈다? 그래 냈어. 근데 당연히 뭐, 뭐, 뭐 되겠어? 그랬는데 <laughs> 갑자기 한 일주일이 지났어. 갑자기 방송에 나오는 거야. 어, 뭐 내일 토요일 뭐 세 시에 뭐 전국 시화대회에 나갈 아, 나갈 학생들은 뭐 오늘 뭐 끝나고 뭐 어디 교무실로 오라는 거야. 그러면서 뭐 여덟 명인가 아홉 명? 뭐 하여튼 그런 학교에서 뭐 뽑은 사람, 그러니까 학년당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나를 부르는 거야. 어, 전국 시화대, 어, 전국 시화, 전국 시화대회 학교 학생, 학교 대표로 참가할 그 뽑힌 그 사람들은 나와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 거기로 모임으로. 근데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근데 나를 부르시는 거야. 내 거기 이름에 내가 불리는 거야. 그래서 어? 어? 그래가지고 갔지. 불러서 갔어. 그러니까 그 국어 선생님이 어 너희들 그러니까 그 학년에 한 세 명인가? 나하고 하여튼 그래 세 명? 세 명인가 네 명? 세 명인가 네 명 참가하는 거야. 그, 그 학년당. 그러니까 그 세 명에 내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오락실로. 그래서 갔어. 갔는데 근데 참 슬펐던 게 가서 참 슬펐던 게 참 선생님도 여자 선생님이 국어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참 아쉬웠던 게 내, 내 작품이 왜 시화대회에 참석할 수 있는 수준인지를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내가 채택이 됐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내 작품이 전국 시화대회에 나갈 수 있을 수준의 그것인지를 왜 뽑았는지, 왜 뽑았는지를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당시 선생님들도 다 그렇지 뭐. 그냥 야, 내일 뽑혔으니까 내일 시화대회 전국 시화대회 나갈 거니까 그 자, 그냥 그거 가서 저기 뭐야 내일 시화대회 나갈 어떤 평 모의고사 같은 거야 일종의. 그거를 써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뭐야? 내가 왜 뽑혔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를 써야 되겠어? 이제 시를 써오라고 전국대회에 나갈 시를 쓰라고 하니 거기서부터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거기서부터 이제 나다움이 완전 철문으로 쾅 닫혀버린 거야. 그리고 전국대회에 나갈 수준의 시화를 써오라는 거야. 모의고사로. 평- 보겠대. 내일 그럴 내일 그걸 좀 상 받을 만한 엔지. 왜냐면 다, 당연히 뭐 학교 이름도 나올 거고 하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내 입장에서 무슨 시를 쓰겠니? 당연히 나라 사랑, 국가 사랑, 학교 사랑, 어머니 어머니 효 이러고 있는 이런 작품을 쓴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받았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시화전을 간대. 전국 시화전을 진짜 가는 거야. 나는 상상도 못하던 것을. 왜? 갔는데 막 선생님이 그러는 거야. 오락실 쓸 때는 괜찮더만 뭐 그 쓴 거 보니까 뭐 분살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개판이던데 이러는 거야. 야, 씨, 그 말 듣고 전국 시화제 갔다. 전국 시화제는 미리 쓰는 게 아니고 딱 그 제한 시간을 줘. 막 딱 거기 딱 가면 수능하고 비슷해. 수능 보는 것하고 비슷해가지고 쫙 있고 그 우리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다. 그 원고지 있잖아. 원고지. 그 빨간 줄로 쫙 돼 있는 거. 그 원고지를 이제 쭉 나눠줘. 거기에 제한 시간 제한 시간 사십, 사십오 분? 오십 분? 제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주고 알아서 쓰세요. 그리고 자유 주제로 알아서 쓰세요 하고 나간단 말이야. 그럼 내가 그 사십오 분 동안 뭘 쓰겠니? 이제 거기서 이제 어머니 마음, 뭐 나라 사랑, 국가 사랑, 형제 사랑, 친구와 우애 뭐 이런 걸 쓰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될 리가 없지. 그 당시엔 정신없이 흘려 지나가서 이제 나중에 생각해요. 나중에. 근데 이제 아 근데 그 오락실은 뽑혀서 저기 뭐 장려상인가 무슨 우수상 뭐 하여튼 무슨 상 받아가지고 진짜로 걸렸어. 진짜로 그 그랬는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야. 그때 나한테 한마디만 해줬으면 네 오락실이란 작품이 왜 뽑혔는지 딱 한마디만 해줬으면 내가 그 시- 그거를 내가 아 이게 이거를 원하는구나 하고 내가 그거를 다시 끌어올려서 썼을 거 아니야. 내가 그 내가 그 오락실이 뽑힌 이유는 기발함이었어. 기발함과 그 천진난만한데 진지한 기발함과 천 유니 한마디로 유니크하면서 네가 정말 솔직했고 그 다음에 천진난만했는데 나, 그, 그 나름 진지했다. 어, 그거를 굉장히 학생의 소재, 백 원짜리 또루루 뭐 이런 거 했었거든. 그리고 뭐 학생과 주임 선생님이 뭐 그 말 한마디 두렵지만 어쨌든 오락은 즐겁다 뭐 이런 내용을 썼었어. 그러니까 참신했다. 아, 왜냐면 근데 알았을 거야. 왜냐면 그 선생님이 날 뽑았으니까. 왜냐면 뽑은 사람이 모를 순 없지.
그래서 아비님한테는 굉장히 씁쓸했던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참 한마디만 해줬으면 정말로. 그래서 참 그 배려가 그렇게 힘든가. 그래서 참 그게 아쉬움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님한테는 두고두고 그게 아니, 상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너무 고통스러웠어. 그 끌려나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창, 여러분, 내가 다음에 창조적으로 뭘 할 수 있겠니? 뽑혀도 고통이야. 뽑혀도 고통이라고. 그래서 어, 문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다움이 사실은 안 나온 적은 없어. 그건 감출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잘 떠올려 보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스러움이 사실은 문득문득 한 번씩 나왔었던 적이 있어. 근데 그것이 싹이 잘려버리고 밟혀버리고 그런 시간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스스로 내놓기가 무서운 거지 이제. 그래서 어, 어쨌든 그게 기발함이었어. 그 기발함. 나는 근데 그게 기발했는지 몰랐거든. 아, 이게 기발할 수 있구나. 그럼 난 아마도 어, 더, 더, 그러니까 오히려 반전으로 쓰는 거지. 오히려 일반 학생들이 생각하지 않을 것 같은 소재를 갖다 썼을 거야. 왜 오락실이 먹혔다면 아마도 뭐 담 넘기, 뭐, 뭐 개구멍, 뭐 이런 거, 뭐 분식집에 뭐 빵, 아, 뭐 매점, 매점에서의 어떤 그 그런 일어나는 일들, 매점에서 일어나는 우리들의 그 치열한 그 빵과 음료수의 어떤 그 고뇌에 대한, <laughs> 그리고 그 우리 때는 매점이 있어서 라면, 라면, 컵라면을 다 먹는데 그래서 아주 단무지의 가치가 아주 귀했거든. 그래서 그 단무지와 그 우리 그 컵라면에서 오는 우리의 그 희열과 감동에 대한 얘기를 썼을 거야. <laughs> 그래서 어, 아비님은 두고두고 그 얘기, 그 이야기가 아비님 가슴에 남아서 아비님은 항상 왜에 대한 질문을 해줘. 내가 너를 왜 뽑았고, 내가 너를 왜 인정하며, 내가 너를 어, 왜 너와, 왜 너에게 이 일을 주는지, 어, 그런 얘기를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항상, 항상 하는 걸 내가 배웠지. 왜냐면 내가 그걸 받아들이는 태도가 실망이나 좌절이 아니라 이제 그걸 또 나 다음으로 흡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 왜 한마디 해주는 게, 그 왜를 한마디 해주는 게, 왜 그러했는지 한마디 해주는 것이 친절할 필요는 없구나. 친절하거나 자상할 필요 없어. 친절하고 자상하게 왜 안 말해주는 것도 그것도 나름 고통이야. 그냥 필요할 때 물 한번 주면 돼. 계속 가서, 계속 가서 식물 쓰다듬을 필요 없어. 그럼 식물 죽어. 생명은 과도한, 그건 과도한 관심을 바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필요할 때 물 한 번만 주면 돼. 그냥 필요할 때. 그래서 내가 아, 친절하건 불친절하건 매너 있건 뇌깔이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필요할 때 필요한 거 하나를 주는 게 그냥 그게 제일 좋은 거구나. 그래서 아비님이 그 친절함에 대한 부담감을 좀 버렸지. 왜냐면 친절해, 친절하고 매너 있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너무 힘든 거야, 그것도. 왜냐면 나는 그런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거든. 근데 알게 된 거야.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필요할 때 필요한 물을 한번 주는 거. 그럼 그게 무슨 뜻입니까? 왜 한마디 해주는 거. 내가 그 사람에게 무슨 이야기를 했다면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지 한마디 해주는 거. 그거를, 그게 사랑이구나. 그게 진짜 배려구나. 싸가지 없어 보여도, 냉정해 보여도. 그래서 여러분, 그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왠지 뭐 시크하게 막 아닌 것처럼 하다가 멋있게 필요한 거 하나 딱 던져주는 그런 거 되게 멋있게 느껴지는 그런 장면들도 많이 넣잖아요. 음, 그것처럼. 그러니까 필요할 때 필요한 걸 주는 거. 그거를 아비님이 배웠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큰 것인지. 그래서 자, 저 시화전 이거 생각하니까 아비님 그, 그 얘기 떠오르거든. 어쨌든 본의 아니게 진짜 그 거기 내가 거기 딱 앉았는데 느낀 느낌이 뭔지 알아? 내가 거기 딱 앉았다? 그러니까 같은 그 같이 앉은 전국 학교에서 다 뽑혀온 애들이잖아. 진짜 거기 딱 앉았는데 아, 나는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게 확 느껴질 정도로 앉아있는 애들이 전부 다 진짜 귀하게 잘 자란 느낌이더라. 귀하게 잘 자라서 정말 아, 얼굴에 다들 글 잘 쓰겠다라고 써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여기 왜 있지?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근데 아, 딱 한마디만 하셨으면 네가 여기 있는 이유는 기발해서다. 네 소재가 너무 기발해서 어이없어서 내가 웃었다. 그 한마디만 해줬으면 내가 또 한 번 기발하게 썼을 텐데 떨어지더라도. 어, 정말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더라. 그 고통이란 건 여러분, 어, 정말 너무 힘들어. 그 딱 앉아서 진짜 애들이 쓰기 시작하는데 글도 잘 써. 글도 예쁘게 잘 쓴다. 시화전 하는 애들은 다들 글도 예쁘게 써. 왜? 글 예쁘게 쓰는 것도 평가 조항이 있더라. 몰랐지. 내가 글을 잘 쓰겠니, 얘들아? 그래서 아, 정말 너무 그 시간이 고통스러웠어. 정말.
진짜 필요할 때 필요한 걸 주는 것이 사랑이다. 그것이 친절하지 않을지라도 필요할 때 필요한 걸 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도 계속 놀아주는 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딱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딱 진짜 딱 한 달에 한 번 아이가 지칠 때까지 놀아주는 거. 딱 한 번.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아니면 육 개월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그 아이가 지칠 때까지 한번 충분히 놀아주는 것. 그러면 그 아이는 평생 아빠가 나랑 너무 잘 놀아줬다고 생각해. 일 년에 한 번 놀아줬는데. 그게 생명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아이들이랑 놀 때 막 오바해서 막 힘든데도 이걸 참아가면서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것이 진정한 아빠의 모습이다, 부모님들의 모습이다라고 부모님들이 되게 힘들어해. 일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와서 아이들하고도 놀아야 되니까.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아이들도 알아. 아빠가 힘들다는 거, 엄마가 힘들다는 거, 나랑 놀아주기 힘들다는 거 알아. 근데 딱 한 번만 놀아달라는 거야. 딱 한 번만 진심으로 놀아달라는 거야. 그래서 진짜 일 년에 한 번만 진짜로 진짜 그 아이를 위해서 충분히 적셔질 정도로 딱 한 번 놀아주잖아. 그걸로 충분해요. 그걸로 마음에 원망이 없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이유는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모님이란 말이 더 이상 좋은 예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이유는 그 한 번을 놀아주지 않은 거야. 썬양, 그 한 번 칭찬을 안 해준 거야. 딱 한 번만 진심으로 정말 너무 잘했다. 딱 한 번만 정말 진심으로 칭찬해줬으면. 유나, 딱 한 번만 진심으로 곁에 있어줬으면. 딱 한 번만 모든 걸 버리고 십 년에 한 번만, 십오 년에 한 번만, 이십 년에 한 번만, 딱 한 번, 이십 년에 한 번만 진심으로 내 곁에 온 마음을 다 있어줬으면. 좀 뿅냥도 마찬가지야. 단 한 번을 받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단 한 번을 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할 말이 있는 거야. 신에게 할 말이 있는 거라고. 신에게 엄살을 부릴 권한이 있는 거야. 마, 내가 여러, 엄마 만날 때마다 사랑 달라고 징징징징징 징징징징징 일 년 삼백 일을 징징징 거렸으면 염치가 없지. 근데 여러분들 알잖아. 단 한 번, 단 한 사람, 단 한 명, 내 마음 알아주는, 나를 알아주는 단 한마디, 단 한 명의 친구, 아니면 단 한 명의 순간, 단 한 번의 순간, 단 한 번 그걸, 그걸 못 받은 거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께 울부짖을 권한이 있는 거예요. 신이 있다고 화, 내가 신이 있다고 말해준다면 신에게 울분을 토할 권한이 있는 거야. 내가 많이 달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딱 한 번 달라고 했는데 난 그것조차 못 받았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laughs> 그럴 필요 없어. 그 인생을 걸 필요도 없고 그냥 자기답게 사시면 돼요. 받은 건 다른 사람에게 주면서 사는 거야. 내리사랑이라고. 사랑을 받은 건 다른 사람한테 주면서 갚는 거예요. 사랑은 사랑으로 갚는 것이지 사랑이 지나친 은혜가 되어서도 안 돼. 나 한 번 도와줬으니까 그 사람에게 내 평생을 바치겠어. 이것도 그 사람에게 좋지 않아요. 사랑은 사랑의 빚으로 갚으면 됩니다. 그냥 선양이 우리 여러분들이 잘 살아주기만 하면 돼. 그 한번 받아서 잘 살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사랑을 주는 사람들은 어, 그것을 되갚아서 은혜를 갚아주기를 원하지, 은혜가 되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진, 사실 원래 진짜 장기 기증은 어, 장기 기증하는 사람이 어, 사실은 너무 은혜롭게 여길까 봐서 사실은 장기 기증하는 사람, 뭐 신장 한쪽 떼어준 사람 있잖아. 그럼 그 수술을 하려면 같은 병대에 누워, 병상에 누워야 돼. 근데 항상 수술이 끝나고 나면 기증한 사람을 뭐 기증한 사람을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잖아. 신장 하나를 받아서 나는 생명을 얻었는데. 그래서 이걸 기증한 사람을 나 얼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는데 어, 되도록 사실은 그 사람 보지 않고 떠납니다. 원래는 그래요. 처음엔 나도 그게 참 이해가 안 됐었는데 어, 뭐라 그럴까? 그거 알아요? 진짜 사랑은 여러분, 진짜 사랑은 여러분들이 잘 살아주는 게 그게 고마운 거? 그 진짜 사랑은 그래요, 여러분. 그게 진짜 사랑이 그래. 진짜 부모님은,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받은 사랑은 여러분 자식에게 주기를 바래요. 진짜 사랑은 그래. 진짜 사랑은 대가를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가를 받으면 수직 관계가 되잖아. 하여튼 그래요. 요거는 지금 지금 얘기할 건 아니고 어쨌든 진짜 사랑은 그래. 진짜 사랑은 아무런 대가를 요구하지. 그리고 그게, 그게 대가처럼 은혜로 느껴지기도 바라지 않아요. 그냥 마음껏 받아서 잘 살아주고 잘 자라주기만 하면 그 자체로 자기, 자기 자신에게 고요한 평안이 됩니다.
음, 그래요. 진짜 사랑은 그래요. 지금은 그런 개념조차 없어졌지만, 어, 원래는, 어, 원래는 진짜 사랑은, 지금은 진짜 사랑이라는 개념이 없잖아. 없, 많이 없어진 사라, 사라진 시대잖아요. 진짜 사랑은 원래 어, 은혜가 되길 바라지 않는다. 그리고 신세가 되길 바라지 않고, 본인에게도 그래. 자기 자신에게도, 준 사람에게도. 그렇기 때문에 어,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단 한 번만 받았으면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나 힘겹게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짊어지고 살진 않아도 되었을 거였는데, 그래서 그 슬픔을 신께서도 인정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신께서 인정하고 계신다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같이 있는 거야. 그거를 이제 나누어서 차근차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세요. 하나님께서는 꼭, 꼭 무슨 뭐 아비님 통해서 이런 사람 만나서 들려주기도 하고, 어떤 우연치 않게 어떤 책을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또 우연치 않게 비슷한 처지의 사람이, 사람인데 줄 줄 아는 어떤 언니 아니면 어떤 선배 그런 분을 이끌어 주시기도 하고, 어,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채워주십니다. 그 과정 중에 여러분들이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두 하나님께 울부짖을 자격과 권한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달라고 해도 돼요.